반지.
얘 곧 쉬마려 라고 함.
어떻게 알았어? 나 심하려는데?
A few minutes later.
아유, 올들갑 올들갑. 올들갑 올들갑. 내가 자리 얼마나 비었다고 또 내가 핸드폰 들고 간 거 아니겠지? 문 잠긴 건 아니겠지? 또 기다려야 하나 이러고 있네. 4분 지났는데 진짜. 올들갑 하여튼 진짜 아유 진짜 진짜 좌불 안석 올드갑 레전드.
반지.
네가 먼저 사고 쳤잖아.
반지.
<laughs> 속이 뻥 이러네. 아니 내가 먼저 사고 친 게 아니라 내가 사고 치고 싶어서 쳤나? 나는 사고 당한 거야. 나도 자동문한테 유리문한테 사고를 당한 거라고요. 그 문이 안 잠겨 있었는데 원래는 사고 당한 거지 나는. 난 사고 치인 거예요. 문에 치인 거라고요. 그치만 핸드폰도 놓고 가고. 아니 화장실 갈 때 굳이 핸드폰 안 들고 가지. 여러분 화장실 갈 때까지 핸드폰 들고 다니면 핸드폰 중독이에요. 아니 안 그래도 누가 유튜브 댓글에다가 뭐라고 고봉밥으로 적었는데 기다려봐. 편집본 댓글에다가 스튜디오에서 방송을 하는데 이해 못하겠는 건 어떻게 위에 벗고 하는지, 올 때는 입고 왔을 거잖아. 잠시 장실 간다고 폰 놓고 가는 건 집도 아니고 땀땀 이렇게 쓰신 거예요. 아니 여러분 브라 해봤어요? <laughs> 여러분 위에 속옷 입어봤어요? 안 입어봤죠? 그거 얼마나 답답한지 모르죠? 얼마나 답답한지 모르죠? 진짜 답답해요 그거. 그걸 저희가 왜 해봐요? 입어보기남.
Hey, don't even worry about it.
아무튼 그 불편해서 풀을 수도 있지.
반지.
아니 불편해서 풀을 수도 있는 거잖아. 불편해서 풀고 있을 수도 있는 건데. 그리고 화장실 갈 때 핸드폰 안 들고 가는 거는 안 들고 갈 수도 있지. 물론 방금은 들고 갔다 왔어요. 저도 모르니까. 혹시 모르니까. 설마 이걸 주작이라고 생각하는 건가? 난 1시간 동안 밖에서 벌벌 떨고 있었는데. 보온 효과? 여러분 그거 진짜 보온 효과 하나도 없어요. 그 보온 효과가 있겠냐고요. 그게 보온 따뜻하려고 입는 여자가 어딨어 세상에. 좀보이드 같은 데서나 그거 찢어가지고 붕대로 만들어가지고 출혈나면은 그거 둘둘 감싸는 데 쓰는 거지. 팬티도 따뜻하려고 입는 거 아니잖아. 그건 마찬가지인 거예요.
반지.
재밌더라고요. 마스크로 만든다고? 뭐를? 마스크는 근데 괜찮을지도? 그게 다 사이즈도 달라서, 그러니까 부직포로 된 그냥 일반 마스크 있잖아. KF 이런 거 말고 부직포 마스크는 A 정도 될 것 같고, 그리고 새부리형 이런 거면은 한 C, B나 C 이 정도 될.
<laughs> 치비테리가 그걸 어떻게 하냐고. 저 유치원에서 그런 거 수업 들었어요. 치비테리도 유치원에서 성교육 시간에 들었어요. 2차 성징에 대해서.
펀칭.
네.
사장 있는 방송 어디 갔나요?
알겠습니다. 지금부터는 교양 있는 말만 하는 방송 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교양 있는 말만 해볼까요?
두다 두다 우두다 두다야.